4장 절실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 그는 갈비뼈가 부러진 몸으로 출근을 하고 학원에 가고 독서실에서 밤새껏 공부했다. 아프다고 쉬고 졸린다고 잘 수가 없는 그였다. 첫 번째 이야기, 무수저 아들이 불의를 심판하는 법.
공부에서 길을 잃은 그는 아주 평범한 소년공으로 돌아갔다. 쉬는 시간에 책을 보는 대신 동료들과 장난을 쳤다. 특근도 열심히 하지 않았다. 일주일에 하루 쉬는 일요일까지 특근을 하며 보내고 싶지 않았다. 재선영도 방위 소집을 받아서 그의 집에는 공부하는 사람도 공부하라는 사람도 없었다.
공장에서 돌아와 공부는 않고 TV를 보며 노는 이재명을 혼낸 것은 재영형이었다. 너 왜 요새 공부 않고 놀기만 해? 이재명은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했다. 공부하기 싫어! 공장 다니는 것은 좋아? 술을 한잔하고 들어온 재영형은 그에게 잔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다.
초등학교 졸업하고 공부할 기회 한번 얻지 못한 채 시골에서 농사짓다 제일 먼저 아버지에게 올라와 여태 공장에 다니면서 번 돈을 고스란히 집안에 보내온 형이었다. 그러면서도 그는 아버지에게 동생들을 공부시키라고 하고 동생들에게 공부하라고 채근했다. 고마운 형이었고 고마운 잔소리였다.
나처럼 평생 공돌이로 이렇게 썩으려면 공부하지 마라 임마. 누구보다 대학 공부가 하고 싶었던 이재명이었다. 그 꿈을 가로막은 건 아버지만이 아니었다. 대학으로 들어가는 길을 막은 것은 아버지였지만 대학에 합격하더라도 다닐 수 없게 만든 것은 전두환이 위원장으로 있는 국가보위비상대책위원회였다.
국보위에 따른 과외금지령은 그와 같이 과외를 해서 학비를 벌어야 하는 학생들이 대학에 다닐 수 있는 길을 막아버렸다. 과외를 하지 못하면 아버지 말대로 주경야독하는 야간 전문대학에 가야 했다.
그는 대학을 나오려면 좋은 대학을 나와야 한다고 믿었지만 그렇게 할 방법이 없었다.
집에서 대학교 보내줄 리는 만무고 내가 천상 벌어서 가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공돌이 노릇을 평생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고 그렇다고 대학교 가는 것도 어렵다. 자, 그러니 어찌해야 하는가를 재명아 결정해라. 아니 어렵다는 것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지도 모른다. 이재명 일기 1980년 3월 20일.
없는 길 앞에 선 이재명은 성일학원으로 찾아갔다. 김창구 선생은 이재명에게 전혀 다른 얘기를 해주었다. 국보위가 발표한 입시제도 개선안이 그와 같은 검정고시 출신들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이었다.
국보위의 입시제도 개편안은 내년부터 본고사를 아예 없애고 예비고사 성적만으로 학생들을 뽑는다는 게 핵심이야. 주관식 문제가 있는 본고사가 너 같은 검정고시 출신들한테 쥐약인데 그걸 보지 않고 사지선다형 예비고사 시험으로만 대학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야.
붙어도 과외를 못하면 학교에 다니질 못하잖아요. 조금 있어봐. 군바리들이 인심 얻어보려고 난리니까. 뭔가 화끈한 후속 대책을 반드시 내놓을 거야. 김창구 선생의 말대로만 된다면 그에게는 전화위복이었다. 그는 한가닥 희망을 품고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동생들이 지키고 있을 공중 화장실로 갔다.
화장실에 있어야 할 동생들은 보이지 않고 어머니만 지칠 대로 지친 모습으로 출입구 벽에 기대앉아 졸고 있었다. 어머니의 초라한 모습이 가슴을 아리게 했다. 애들은 어디 가고 엄마만 이러고 있어요. 원래 저녁 시간에는 학교를 마친 재문이와 재욱이가 화장실을 지키고 어머니는 집에 들어가 저녁을 해결하고 나왔다. 재문이가 온다는데 아직 안 오네.
어머니와 교대를 해주어야 할 재문이가 중간에 딴 데로 샌 것이다. 어머니는 재문이가 오기만을 하염없이 기다린 것이다. 어머니를 보내고 그가 대신 화장실을 지켰다. 재문이는 끝내 화장실에 나타나지 않았다. 그는 밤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온 재문이에게 화를 냈다.
너 여태 뭐하다가 지금 들어오냐? 친구들이랑 놀다가 왔어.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어도 그렇지. 네가 교대 안 해주면 엄마가 저녁도 못 드시는 거 몰라? 동생 재문은 입을 삐죽거리며 말대꾸를 했다. 친구들 다 놀러가는데 나만 어떻게 빠져? 야 임마, 형들은 다 일하러 다니는데 편하게 학교에 다니는 니들이 엄마 화장실 지키는 것 정도는 해야지.
그가 다시 윽박지르자 녀석은 울음을 터뜨렸다. 이씨, 그럼 나도 학교 안 다니고 공장 다닐게.
그는 말문이 막혔다. 아이들답게 한창 뛰놀 나이였다. 재문이도 재문이지만 재옥이는 여자애인데 여자애가 화장실을 지키자면 창피할 때가 얼마나 많았을 것인가. 학교와 동네 친구들이 지나다닐 텐데 지금까지 아무 불평 없이 엄마를 지키러 나간 것만으로도 얼마나 고맙고 기특한가.
정말로 내 동생들이 불쌍한 애들 아니라고 말할 자신이 내겐 없다. 학생답게 학교나 다니면서 공부하며 열심히 뛰놀 나이에 직장 아닌 직장에 매달려 고생하는 그 애들을 볼 때마다 내 마음은 아무리 철심장이라도 아픈 것이다. 이재명 일기 1980년 9월 25일.
이런 동생들 앞에서 형이고 오빠인 그가 공장에서 돌아와 공부는 않고 TV나 보고 앉아 있었으니 얼마나 한심한 노릇인가. 동생들이 뭘 배우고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었을 것인가. 그는 동생들에게 미안했다. 동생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공부를 다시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대학의 등록금을 마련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는 다시 공부하기로 했다.
그가 동생들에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길은 그것뿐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처음으로 큰 일을 했다. 전세 200만 원짜리 집으로 이사를 한 것이다. 이재명이 성남에 와서 한 8번째 이사였다. 바로 앞에 살았던 새 집보다 훨씬 형편없는 집이었지만 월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첫 번째 집이었다. 월 4만 원이 굳은 것이다.
다음번 이사는 집을 사서 갈 것이라고 그의 아버지는 큰소리를 쳤다. 아마 이 집보다도 더 형편없는 집이겠지만 그래도 기대가 되었다. 6개월이 멀다고 이사 다니지 않아도 되는 것만도 어딘가. 전세로 옮겨서였는지 그의 아버지는 이전보다 식구들을 부드럽게 대했다. 이재명도 웃으면서 아버지를 대하려고 애썼다.
그가 다시 공장에 들어간 다음에도 아버지는 토요일 밤이면 그를 부려먹으려 들었다. 하지만 이재명은 흔쾌히 도우려 애썼다. 시장 경비가 행패를 부린 날도 TV 과외가 끝난 다음 아버지를 따라 시장통 쓰레기를 치우러 나간 토요일이었다. 즐겁게 일하려던 그의 마음을 엉망으로 만든 것은 시장의 야간 경비원이었다.
평소에도 야간 근무 시간에 술을 먹고 헛소리를 늘어놓곤 했던 경비원은 아버지를 막 대했다. 아버지는 아들이 보는 앞에서 모욕을 당하면서도 못 들은 척했다. 집에서는 폭군처럼 굴면서 밖에서는 꼼짝도 못하는 아버지를 지켜보는 그의 마음은 몹시 복잡했다. 아버지에게 불만이 많은 이재명이었지만 온당치 않게 아버지에게 행패를 부리는 경비원에게 그는 화가 났다.
이재명이 왜 근무시간에 술을 마시고 행패를 부리느냐고 경비원에게 따졌다. 아버지는 도리어 이재명을 야단치며 말렸다. 쓰레기를 다 치우고 집으로 돌아온 이재명은 연필칼을 가지고 다시 시장으로 갔다. 행패를 부리던 경비는 골아 떨어져 있었다. 그는 연필칼로 경비원이 있는 자리에서 제일 잘 보이는 시장의 포장을 길게 찢어버렸다.
근무 시간에 술을 마시고 경비일은 내팽개친 채 행패를 부린 경비원의 책임을 그렇게라도 묻고 싶었다. 옳은 방법은 아니었지만 경비원이란 완장을 엉뚱한 곳에 사용하는 자가 경비를 해서는 안 된다고 그는 믿었다. 그것이 17살의 무수저자가 불의를 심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피로 얼룩진 참고서.
1981년 이재명의 인생의 봄날이 시작되었다. 국보위 보완책에 따라 사립대학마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대학생을 위한 특별장학금 제도를 도입했다. 과외 금지로 대학에 다닐 수 없게 된 대학생들의 원성이 빗발치자 국보위는 성적이 우수한 입학생에게는 등록금 전액을 면제해 줄 뿐만 아니라 재학하는 동안 과외 수업비 이상의 생활보조금을 지급하는 파격적인 장학제도를 도입하라고 사립대학에 지시했다.
국보위는 졸업 정원제를 통해 입학 정원을 대폭 늘려줌으로써 사립대학이 쓴 파격적인 장학금보다 훨씬 많은 등록금 수입을 거둘 수 있도록 보장해 주었다. 이재명과 같은 가난한 학생들은 쌍수를 들고 환영할 일이었다. 아버지도 그가 공장에 계속 다니는 조건으로 대학 입시 학원에 등록을 허락했다.
비록 앞에서는 이재명을 야단쳤지만 아버지는 자신의 편을 들어 경비원과 싸우는 그를 본 다음부터 이재명을 조금 다르게 대했다. 경비원이 찢어진 포장값을 물어내고 실책을 당하도록 한 장본인이 이재명이란 것을 아버지가 눈치채지 못했을 리 없다. 뜻하지 않게 그 나쁜 경비원 덕분에 얼어붙었던 아버지와 이재명의 사이가 많이 풀렸다.
이재명은 삼영학원 종합반에 등록했다.
대학 입시 종합반이 없는 성남에서 버스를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는 학원이 답십리의 신답극장 옆에 있는 삼영학원이었다. 이재명의 아버지는 앞으로 그가 공장에서 받는 월급에서 2만 원만 집에 가져다주고 나머지는 그의 학원비와 책값, 사비로 사용해도 좋다고 허락했다.
삼영학원에 다니기로 했는데 학원비는 그렇다 치고 책값이 너무 비싸다. 학원비 23,000원, 입학금 5,000원, 반편성료 2,000원, 책값 3만원, 도합 6만원이 들지만 아버지에게 3만원만 달라고 했다. 그리고 월급에서 2만원 가져다 주기로 했다. 이재명 일기 1981년 2월 17일.
그는 그동안 길게 길었던 머리를 스포츠형으로 짧게 깎고 공장에 나갔다. 만나는 사람마다 박박 밀어버린 그의 머리를 보고 웬일이냐고 물었다. 이재명은 대답 대신 씩 웃고 말았다. 그가 머리를 깎은 이유가 차비 때문이라는 것을 동료들이 알 리 없었다. 답십리 학원까지 오가는 버스비를 학생 요금으로 내려면 중고등학생들처럼 머리를 짧게 깎아야 했다.
삼영학원 대입종합반은 1981년 3월 2일에 개강했다. 이재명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직 8개월이었다. 전두환이 이끄는 국보위는 대입 본고사를 폐지하고 대입 예비고사는 대입 학력고사로 바뀌었다. 11월에 치르는 학력고사 한 번으로 모든 것이 결판나는 제도였다. 이재명이 장학금을 주는 대학에 들어가려면 8개월 뒤의 학력고사에서 260점은 받아야 했다.
이재명은 공장에서 퇴근하면 바로 시외버스를 타고 답십리 학원으로 달려갔다. 수업은 7시부터 10시까지 3시간이었다. 그는 수첩을 들고 다니며 학원으로 오가는 버스에서 영어 단어를 외웠다. 낮에 일하고 밤에 입시 공부를 해야 하는 소년공은 그렇게 시간을 벌어야 했다. 이재명은 10시에 학원을 마치고 돌아오는 버스에서 단어장을 든 채 졸다가 성남의 사기막골 종점까지 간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
차장이 깨워서 눈을 뜬 그는 통금 시간에 걸리지 않으려고 동네까지 전력을 다해 질주했다. 심야의 단독 마라톤 결승점은 집이 아니라 집 근처의 독서실이었다. 공부방이 없었던 이재명은 통금이 해제될 때까지 독서실에서 공부했다. 쏟아지는 졸음을 참아가며 밤새 공부를 하고 새벽 4시에 통금이 해제되면 집으로 돌아가서 잠시 눈을 붙이고 아침을 먹었다.
그리고 오리엔트로 출근해 돌가루와 쇳가루를 마시며 저적실에 앉아 종일 시계판을 깎고 다듬었다.
퇴근 시각을 알리는 벨이 울리면 그는 공장을 뛰쳐나와 시외버스를 타고 다시 학원으로 달려갔다. 공장에서 학원, 학원에서 독서실, 독서실에서 집, 집에서 공장. 이재명이 하루하루는 쳇바퀴처럼 돌아갔지만 하루도 편안하게 돌아가는 날은 없었다.
매일 시간과 싸우고 졸음과 전투를 벌여야 했다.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공장의 일상적인 폭력도 그를 가만히 놓아두지 않았다. 처음으로 학원에 빠진 것도 공장에서 맞아 갈비뼈에 금이 간 날이었다. 주먹으로 맞은 가슴이 너무나 아프고 숨을 쉬기조차도 어려워 학원도 가지 못하고 집으로 온 이재명에게 아버지는 야단을 쳤다. 비싼 돈 내고 학원에 가지 않는다는 것이다.
아파서 죽겠다는 아들에게 얼마나 아프냐고 물어보지조차 않는 아버지가 너무나 야속했다. 다음날 그가 병원에 가겠다고 하자 아버지가 펄쩍 뛰었다. 타박상이니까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낫는다는 것이었다. 그가 애원해도 아버지는 막무가내였다. 어머니가 아버지 몰래 그의 손에 쥐어준 돈을 들고 병원에 갔다. 엑스레이를 찍어본 의사는 갈비뼈가 부러졌다고 했다.
의사는 가만히 누워 안정을 취하면서 통원 치료를 해야 한다는데 그는 그럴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다. 공장에도 나가야 했고 학원에도 나가야 했다. 더 큰 문제는 치료비였다. 의사는 폭행을 당해 다친 건 의료보험이 되지 않는다고 했다. 보험이 되지 않으면 치료비는 굉장했다. 그는 돈이 없어 치료비를 받을 수 없으니 약만 주면 안 되느냐고 물었다.
그의 처지를 가련하게 여긴 의사는 어디에 부딪혀 다친 것으로 해서 의료보험 처리를 해주겠다고 했다. 고마웠다. 그래도 하루 치료비가 1,500원이었다. 치료비 때문에 그는 재영형에게 맞은 얘기를 했다. 재영형은 공장을 찾아와 자기 동생 때린 놈을 죽여놓고야 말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
이재명은 재영 형 덕분에 사과를 받았다. 다시는 때리지 않겠다는 약속도 받았다. 치료비도 받았다. 고마웠다. 의사도 고마웠고 재영 형도 고마웠다. 그는 갈비뼈가 부러진 몸으로 출근을 하고 학원에 가고 독서실에서 밤새껏 공부했다. 아프다고 쉬고 졸린다고 잘 수가 없는 그였다.
그때까지 나는 재명이가 그렇게 공장에서 맞고 다녔는지 까맣게 몰랐어요.
이재명의 형 이재영.
난 걔보다 먼저 공장에 들어갔지만 나이가 좀 있어서 그렇게 맞지 않았어요. 재명이가 한 번도 집에서 그런 얘기를 안 하니까 그렇게 맞으면서 공장에 다녔는지 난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이재영은 민정현정과의 인터뷰에서 자기 일은 자기가 하고 자기 문제는 자기가 알아서 해결하는 집안 분위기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8개월 동안 공부해서 3년을 꼬박 고등학교에서 공부만 한 아이들과 겨루려면 어쩔 수 없었다. 남들처럼 해서 무수저인 그가 살아남을 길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가 살고 가족들을 구하려면 그의 능력을 결과로 증명해야만 했다.
그것도 3년이 아닌 8개월 만에. 그와 그의 가족들이 이 지옥 같은 현실에서 탈출하는 길은 그것밖에 없었다.
힘들고 아프고 졸렸지만 그는 이를 악물었다. 어차피 죽을 작정을 하고 시작한 공부였다. 여기서 물러서면 그에게 내일은 없다는 것을 다른 누구보다 이재명 자신이 잘 알았다. 그는 학원에 등록하던 날 일기에 적어둔 문장을 떠올렸다. 이미 살은 시를 떠났다. 떠난 바에야 정확하게 꽂히자.
이날 일기에 남긴 이재명의 문장을 메모해두었던 민정이 시인이 될 자질이 보인다고 하자 이재명은 그냥 그 당시 자기 심정이 그렇게 절박했다면서 손자병법에 나오는 부득이 즉투 같은 것이었다고 말했다. 부득이하면 싸운다. 어쩔 수 없게 되면 싸운다는 뜻이었다. 어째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느냐는 현정에 이어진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죽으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팔은 불구가 되었고 해볼 수 있는 건 공부뿐이잖아요. 그것도 안 되면 정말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투지가 생겼어요. 죽을 힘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 한 거죠. 공부하자, 공부해야 산다. 주문처럼 외우며 미친 듯이 공부했어요.
돈은 여전히 그를 괴롭혔다. 학원에서는 조잡하게 프린트한 문제집을 주고 교재비로 35,000원이나 받았다. 그는 돈을 내지 못하고 며칠을 미뤘다. 성남에서 답십리까지 오가는 버스비도 빠듯한 그였다. 학생이 아닌데 학생 요금을 낸다며 일반 요금을 내라고 요구하는 버스 안내양과 수시로 실랑이를 벌여야 했다.
저녁에 버스를 탔는데 차장이 학생증을 보여달라기에 수강증을 보여줬더니 수강증은 안 된다고 하기에 학생이 어디 교복 입어야 학생이냐고 대들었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제 머리가 좀 길어서 차장들이 자꾸 그러는 것 같다. 학원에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이재명 일기 1981년 3월 27일.
결국 돈 때문에 학원을 그만두었다. 삼양학원에 다닌 지 2달 만이었다. 돈이 원수였다. 그의 아버지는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었다. 집부터 마련해야 한다고 학원에 나가지 못하게 만들었다. 부러진 갈비뼈도 막지 못한 그의 학원행을 돈이 가로막았다. 5월분 수강료를 내지 못한 그는 학원에 더 나갈 수 없었다.
이재명도 이번만큼은 절대 물러서지 않았다. 공장에 다녀와서 KBS에서 하는 TV 가해를 보며 혼자 공부를 계속했다. 이제부터 자기가 번 돈은 자기 공부하는 데 쓰겠다고 선언하고 아버지에게 월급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3개월 월급을 모은 이재명은 2달 만에 다시 삼영학원 종합반에 복귀했다. 학력고사는 이제 4개월 앞으로 다가왔다.
공장에 다니면서 남은 4개월 동안 공부해서 학력고사 260점을 받는 것은 불가능했다.
가난한 소년공에게 없는 것은 돈만이 아니었다. 돈보다 더 없는 것이 시간이었다. 그는 학원의 야간이 아닌 주간반에 등록했다. 오리엔트를 그만둔 그는 3개월 동안 모은 월급으로 4개월 동안 학원 주간반에 다니며 밤낮으로 공부했다.
한때 잠시 멀어졌던 친구 심정훈도 마음을 다잡고 그와 함께 맹렬하게 학력고사를 준비했다. 그들은 성남의 독서실에서 서로를 깨워가며 밤을 새웠다. 이재명의 시간표는 공장에 다닐 때와 다르지 않았다. 공장에서 일하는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바뀌었을 뿐이었다.
아침 7시부터 일어나서 아침 먹고 학원 가서 오전 수업. 낮 12시부터 점심 먹고 오후 수업. 오후 4시부터 학원에서 자습. 오후 7시부터 점심때 남겨둔 도시락 마저 먹고 자습. 오후 10시부터 학원에서 나와 버스 타고 차에서 공부. 오후 11시 30분부터 성남 독서실 도착해서 공부. 새벽 4시부터 귀가해서 취침. 아침 7시부터 일어나서 아침 먹고 학원 가서 오전.
학원에서 돌아오는 버스에서 손에 단오장을 든 채 잠들어 사기막골의 버스 종점까지 가곤 하는 것도 공장에 다닐 때와 다르지 않았다. 졸음을 참으려고 물수건을 짜서 머리에 동여매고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것도 같았다. 여름의 독서실은 모기들의 향연이었다. 아무리 잠을 줄여도 공부할 시간은 늘 부족했고 잠은 호시탐탐 그를 유혹했다. 이재명은 가을에 들어서면서 가져다 두었던 담요마저도 집으로 도로 가져다 두었다.
자기도 모르게 등에 걸치고 있던 담요를 덮고 잠들곤 했기 때문이었다. 오들오들 떨면서 공부를 하고 통금이 풀리면 집에 와서 한숨 자고 아침 7시에 일어나 다시 학원으로 갔다. 양은 도시락에 담긴 식은 밥을 학원에서 점심과 저녁에 나눠 먹고 독서실에서 밤을 새우면서도 그는 행복했다. 그렇게 여한 없이 공부해보기는 처음이었다.
우리는 독서실에서 같이 공부하며 입시학원에 다녔어요.
이재명 검정고시 친구 심정훈.
재명이는 책상에 볼펜을 꽂혀 세워 졸면 이마가 찔리게 해두고 공부했는데 볼펜에 이마가 찔리는 걸 여러 번 봤지요. 나중에는 가슴이 닿는 부분에다 압정을 붙여 졸면 가슴이 찔리게 했는데 거기에도 아마 많이 찔렸을 거예요. 재명이는 한 번 한다고 하면 그렇게 지독하게 하는 친구였어요. 하여튼 재명이의 집중력과 끈기는 천하무적이었어요. 그런 그의 힘이 지금도 한번 결정한 일은 끝까지 밀어붙여서 반드시 성과를 이뤄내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민정은 심정훈이 보았다는 압정에 대해 이재명에게 직접 물어보았다. 이재명은 이렇게 대답했다. 그때 압정에 참 많이 찔렸죠. 처음에는 찔리면 정신이 번쩍 드는데 나중에는 압정에 찔린 채 그대로 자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도 많았고요.
압정에 찔리고도 잠이 오느냐는 현정의 질문에 이재명은 가능하다면서 이렇게 덧붙였다. 참고서 곳곳이 핏자국이었어요. 이재명은 정말 공부와 말 그대로 혈투를 벌인 것이었다.
이재명은 어머니에게 도시락을 두 개 싸지 못하게 했다. 배가 부르면 졸음이 빨리 왔다. 그런 아들이 애처로웠던 어머니는 도시락에 밥을 누르고 눌러 담아주었다. 그는 어머니가 준 차비로 학원에 가서 어머니가 싸준 도시락을 먹으며 11월 23일까지 공부했다. 마침내 대입 학력고사를 보는 1981년 11월 24일의 아침이 밝았다.
시험은 지난해까지 치른 대입 예비고사보다 훨씬 어려웠다고 했다. 재수 삼수생이 많은 학원에서 가채점을 해본 수강생들의 탄식이 여기저기서 들렸다. 요즘 말로 하면 불수능이었다. 하지만 이재명은 모의고사 때보다 별로 어렵지 않았다. 전국 30만 등 밖에서 시작해 마지막 모의고사에서는 2000등 안으로 약진한 이재명이었다.
목표했던 260점이 넘는 건 확실했다. 재수 삼수를 한 학원 동료들 때문에 이재명은 표정을 관리해야 했다. 대입 학력고사 결과 발표가 나왔다. 이재명이 받은 점수는 285점이었다. 전국 2500등에 들었다. 대한민국에서 그의 성적으로 가지 못할 대학은 없었다. 그러나 그에게 중요한 것은 합격 커트라인이 아니었다.